2026년 전설이 다시 깨어납니다. 안녕하세요. 오토카 드림입니다. 오늘은 토요타가 선보인 새로운 오프로더의 걸작 2026 토요타 FJ 크루저 콘셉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한 과거의 부활이 아닌 미래를 향한 진화의 시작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 DNA를 유지하면서도 완전히 새로운 기술과 감성을 담은 이 차는 전 세계 SUV 애호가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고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강렬함 그 자체입니다. 넓은 사각형 그릴 중앙에는 토요타 레터링이 깊게 각인되어 있으며 양쪽으로 이어지는 슬림한 LED 헤드램프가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완성합니다. 매트 그레이와 블랙 투톤의 차체 컬러는 견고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표현하며 거대한 휠 아치와 오프로더 타이어는 이 차가 단순한 도시형 SUV가 아님을 증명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더 놀라운 디테일이 기다립니다. 입체적인 차체 라인, 강화된 roof rack, 그리고 공기역학적 미러 디자인은 기능성과 스타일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도어 하단에는 강철 스텝이 장착되어 험준한 지형에서도 쉽게 탑승할 수 있고 차체의 균형감이 정말 뛰어납니다. 후면부는 더욱 미래적입니다. 수직형 LED taillight는 강렬한 시그니처를 만들어내며 중앙에는 토요타 로고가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리어 범퍼 하단의 금속 디퓨저와 견인 장치, 그리고 백업 센서까지 모든 요소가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리어 스포일러에 장착된 고정식 브레이크 라이트는 공기 흐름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오프로드와 고속 주행에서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콘셉트 모델답게 미래적인 인테리어 구성과 오프로드 감성이 공존합니다. 대시보드는 평면적이면서도 기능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운전자의 시야를 자연스럽게 연결합니다. 터치패드 방식의 센터 콘솔, 음성 인식 기반의 제어 시스템, 그리고 최신형 HUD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고강도 프레임 구조로 설계되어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가죽과 내열 소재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트는 토요타의 장인 정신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또한 루프에는 파노라마 글라스가 적용되어 개방감을 높였고 실내 조명은 상황에 따라 색상이 변하는 ambient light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제 powertrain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2026 토요타 FJ 크루저 콘셉트는 두 가지 버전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하나는 전통적인 가솔린 하이브리드 버전, 그리고 또 하나는 순수 전기형 EFJ 버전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3.5리터 V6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총 출력 약 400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반면 EFJ 버전은 4개의 전기 모터를 사용해 AW 시스템을 구현하며 최대 출력 500마력, 주행거리 약 600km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토요타의 신형 고체전지 기술이 적용되어 충전 속도가 획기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급속 충전으로 20분 만에 80%까지 충전 가능하며 오프로드 모드에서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모델에는 차세대 토요타 오프로드 컨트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동 경사 제어, 토크 분배 조절, 스마트 지형 인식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험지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물웅덩이, 자갈길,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죠. 안전 기술 역시 토요타의 최신 세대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4.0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그리고 360도 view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AI 주행 보조 시스템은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실시간 지형 데이터를 분석해 차량의 서스펜션과 토크를 자동 조정합니다. 주행 감각은 한마디로 강력하면서도 부드럽다입니다. FJ 크루저 특유의 견고함은 유지하면서 최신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도심에서도 승차감이 놀라울 정도로 편안합니다. 도심 주행과 오프로드 주행을 모두 고려한 완벽한 밸런스 모델이죠. 토요타는 이번 콘셉트를 통해 단순히 복고풍 SUV를 재해석한 것이 아니라 미래형 오프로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과거의 명성을 되살리면서도 완전히 새로운 기술력으로 진화한 모델입니다. 경쟁 모델로는 포드 브롱코, 지프 랭글러, 랜드로버 디펜더가 있습니다. 하지만 FJ 크루저 콘셉트는 독창적인 디자인, 하이브리드 파워, 그리고 토요타 특유의 내구성으로 확실한 차별화를 보여줍니다. 현재 토요타는 2026년 말 또는 2027년 초 양산형 모델 공개를 목표로 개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콘셉트 모델의 디자인 대부분이 실제 양산형에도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토카 드림의 예상 가격은 기본형이 약 5만 달러, 전기형 모델은 6만 5천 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국가별 옵션과 세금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토요타 FJ 크루저 콘셉트는 과거의 전설과 미래의 혁신이 완벽히 결합된 모델입니다. 견고함, 성능, 기술, 그리고 디자인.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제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새로운 FJ 크루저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도 오토카 드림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2027 랜드크루저 EV 버전을 다룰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토카 드림이었습니다.